그 채팅 없으면은 스트리머가 기가 죽는 게 보여. 딱 봐도. 그래서 채팅 많이 쳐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제 방송은 좀 뭐랄까? 다들 자러 오는 느낌이라 좀 다 잘걸요? 방종할 때나 돼야 급바 한마디 쳐줄걸요? 다 자. 빰빰빰 빠바밤.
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너나 잘하세요.